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길어야 5분 안에 짧고 굵게 핵심만 콕콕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나라 회복의 언약은 여자의 후손에 대한 첫 복음에서 시작해서 노아를 거쳐 아브라함 언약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했지만 세대가 흘러 야곱의 아들 요셉의 때에는 모두 애굽으로 내려가 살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 이 히브리 민족은 애굽의 노예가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는 거룩한 백성이요 모든 민족들에게는 제사장 나라로 부르시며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십계명과 함께 율법을 주셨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율법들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성막을 건설하도록 하셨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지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이 아닌 성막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은 만남의 장막이라는 의미의 회막이라고도 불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 백성들과 함께 만나고 함께 살면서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사 제도들을 알려주셨는데요. 하나님과 피조물이자 죄인인 사람 사이에는 도저히 뛰어넘을 수 없는 간극이 놓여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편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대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방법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든 민족들 사이에서 거룩한 백성이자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정체성처럼 이 공동체 안에 있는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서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는 더욱 거룩하게 살아야 했고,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제사를 돕는 중간 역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제사장의 역할이 중요한 만큼 제사장이 지켜야 하는 규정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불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위임되는 예식 순서에서 하나님께 첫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주신 불인데요. 이 첫 제사 때부터 제사장들은 이 하나님의 불을 꺼뜨리지 않고 잘 유지해야 했고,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에는 바로 이 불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분향하는데 그 하나님의 불을 쓰지 않고 다른 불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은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라고요.
아무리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서 있고 하나님과 가까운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제사법을 따르지 않는다면 예외 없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론은 제사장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아들이 죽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기준에서는 고작 제사 한번 잘못 드린 걸 가지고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고작 제사 한번 잘못 드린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실 만큼 이것이 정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기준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 방법 또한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하는 것이고, 불은 불이니까 겉으로 볼 때 비슷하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불 자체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문제이고 그 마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예배해야 하는 것이죠. 구약의 모든 제사를 완성하고 성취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불과 같은 성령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친히 제물 되어주신 진리의 예수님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서도 성령의 도우심을 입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의 예배가 드려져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